전국서 이어지는 교황 추모 행렬 정·관 종교계도 동참. 로마 가톨릭 교회의 수장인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대한민국 전역에서 깊은 애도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서울대교구는 고인을 기리기 위한 공식 분향소를 서울 중구 명동대성당 지하성당에 마련했으며 이곳에는 종교와 정파를 초월한 각계각층의 추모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2일 오후 3시 공식 조문이 시작된 이래 23일까지 양일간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주요 인사들이 잇따라 분향소를 찾아 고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고 그가 남긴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22일 조문 시작과 동시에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과 정순택 베드로 대주교를 비롯한 서울대교구의 모든 주교단이 가장 먼저 분향소를 찾아 슬픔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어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의장인 이용훈 주교 역시 이철수 스테파노 신부 등 주교회의 사제단과 함께 방문하여 한국천주교회를 대표해 깊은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국가의전을 총괄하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정부를 대표하여 분향소를 찾았으며 유인촌 토마스 아퀴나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또한 정부의 애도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조문 행렬이 이어졌는데 국민의힘 소속 안철수 하상 바오로 의원이 분향소를 찾아 고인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다음 날인 23일에는 더욱 많은 정치계 인사들의 조문이 있었습니다. 특히 차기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대선 주자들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김경수 바오로 예비 후보가 조문하며 고인이 인류 평화와 약자 보호를 위해 쏟았던 노력을 기억했습니다. 또한 우원식 국회의장도 분향소를 찾아 국회를 대표하여 애도의 뜻을 전했으며 이기헌 베드로, 김병기 이냐시오, 이해식 스테파노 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도 함께 조문하며 슬픔을 함께했습니다. 천주교계를 넘어 타 종교 지도자들의 조문도 이어져 고인이 종교 간 화합에 기여한 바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한국정교회의 조성암 대주교가 분향소를 찾아 정교회를 대표한 애도를 표했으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 총무인 김종생 목사, 한국불교계의 대표 종단인 조계종 사회부장 진경스님, 그리고 한국 고유의 종교인 천도교의 교령인 주남 박인준 선도사 등 다양한 종교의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을 애도하고 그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 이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생전에 보여준 포용과 사랑의 리더십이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존경을 받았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명동대성당에 마련된 공식 분향소는 조문 이틀째인 23일에도 이른 아침부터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려는 천주교 신자들과 일반 시민들로 장사진을 이루었습니다. 성당 지하성당으로 향하는 계단과 복도에는 질서정연하게 줄을 선 조문객들의 모습이 이어졌으며 많은 이들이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헌화하고 묵념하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서울 명동대성당 분향소 외에도 서울에 위치한 주한 교황대사관에도 별도의 분향소가 마련되어 추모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각 교구의 주교좌 성당에서도 공식 분향소에 준하는 규모와 형식으로 분향소를 운영하며 각 지역 신자들과 시민들의 추모 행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이 비단 서울 천주교 신자들만의 슬픔이 아닌 전국적인 규모의 애도 분위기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인을 위한 공식적인 추모미사는 오는 25일 오전 10시 주교좌 명동대성당에서 봉헌될 예정입니다. 이 미사에는 한국 천주교회의 모든 주교들과 사제단, 그리고 많은 신자들이 참여하여 고인의 영원한 안식과 그의 가르침이 세상에 더욱 널리 퍼지기를 기원할 것입니다. 지역 교구 차원에서의 추모 미사도 이어집니다. 전국 각 교구는 교구별 상황과 일정에 맞춰 24일부터 26일 사이에 해당 교구의 주교좌 성당에서 추모 미사를 봉헌할 계획입니다. 이는 전국 각지에서 고인을 추모하고자 하는 신자들에게 애도의 기회를 제공하며 한국 천주교회가 고인의 선종 앞에서 하나됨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으로 인해 대한민국은 슬픔에 잠겨 있으며 그의 생애와 가르침은 한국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각계각층의 조문 행렬과 전국적인 추모 분위기는 고인이 남긴 평화와 사랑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하고 보편적인 힘을 가졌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